다산 정약용은 천주교 신자입니다. 정약용은 말하기를 땅은 하느님이 내리는 거 아니냐. 니꺼 내게 어디냐. 이거는 되게 철학적인 거죠. 오늘날 이것도 적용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 공수래 공수거라는 말 나오지 않습니까? 인간 태어날 때 빈손으로 가고 죽을 때 빈손으로 가잖아. 다 죽잖아. 이 세상에는 공평한 게 있냐 없냐? 없다니까. 정의가 승리한다. 야, 씨발. 하마스하고 이스라엘하고 누가 정의냐 지금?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가 누가 정의냐? 정의가 있나? 이기는 놈이 정의라고. 그게 국제사회야. 전한길 쌤 그러면 그 누구 편 들어요? 이기는 편 든다. 우리나라도 그럴 거야 앞으로. 우크라이나 이기면 우크라이나 편 들고 지금 우크라이나 망했어. 러시아 이겼다. 그럼 우리는 러시아하고 영원히 원수가 되겠냐? 웃기고 있네 씨발. 언제나 국가는 실리를 추구하기 때문에 푸틴하고 친하게 되고 이렇게 국제사회야. 영원한 적도 없고 영원한 친구도 없다니 바로 이런 겁니다. 상황 변화가 생깁니다. 그래서 너희도 마찬가지다. 공무원 시험에서 제일 정의로운 게 뭐야? 합격하는 사람이 이기고 이기는 사람이 정의로운 거야. 떨어지고 나면 아무 말 없어. 패자야. 나는 부도나서 알 수 있잖아. 내가 에브라임 출판사를 졸라 정직하게 경영했거든. 대구의 유신학원을 정말로 내 직원 월급 2배 올려줬거든. 이사장 되고 난 뒤에. 그럼 뭐야? 좋은 이사장 3년 만에 망했거든. 전한길이 과연 정의롭냐? 나는 내 스스로 최악의 경영자라고 생각해. 반면에 내와 경쟁했던 업체, 이긴 경쟁업체가 정의가 돼버린 거야. 걔들은 좀 이렇게 내가 생각하기에 좀 부당한 뭐 그런 건 있었지만 정직하게 하다가 망한 전한길은 아무도 알아주지 않더라. 그래서 경쟁 세계에서는 뭐라고? 일단 이기고 보라고. 역사도 그렇고. 그래서 인간의 삶 속에서 세상에는 공정한 게 하나도 없다. 정의가 승리한다고? 승리하는 쪽이 정의야 임마. 슬프게도 그게 역사야. 그래서 세상에 공정한 거 공평한 거는 거의 없다고 보면 되고, 다만 신이 주신 가장 공평한 게 딱 하나가 있거든. 그것이 바로 죽음이다. 부자든 가난하든 잘생겼든 못생겼든 모두 똑같이 죽는다는 것만은 너무나 신이 준 축복이다. 선생님, 나도 이 말하면서도 죽음이 싫어. 하지만 그 죽음이 있기 때문에 지금 삶이 소중한 겁니다. 죽음이 없으면 이 삶을 되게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사랑하는 남친 여친 있다면 너무 소중하다면 죽음을 전제하기 때문에 소중한 겁니다. 죽음이 없다면 이 씨발 새끼 아니면 다른 새끼 또 사귀면 되고, 5,000년 뒤에 또 사귀면 되고 200년 뒤에 또 사귀면 몇십 년 또 사귀면 되잖아요. 다만 부모님이 소중한 것도 죽음이 있기 때문에 소중한 겁니다. 부모님 만약 안 죽고 500년 1000년 산다 생각해봐. 지금 소중하게 느껴지겠냐?
그래서 신이 준 가장 공평한 거는 내 생각에 딱 하나, 죽음이라는 것을 줬구나. 정약용을 그걸 가져와서 그래, 우리가 영원한 자기 게 어디냐, 잠시 세상에 소풍 나왔다가 살다 가를 뿐인데 라고 해서 정약용은 니꺼 내꺼 없이 같이 농사 짓고 같이 나누고 같이 일하자, 여전론입니다. 요 여자가 바로 마을 여자입니다. 한 개 마을 단위로 토지를 나누어서 그 지도자를 여장, 우두머리 장자, 여장을 임명해서 마을 지도자야. 마을 단위로 뭐 니꺼 내꺼 없이 한 개 마을 단위로 뭐 하는 거? 공동으로 경작하고 공동으로 노동하는 거. 다만 분배는 대신에 정약용 뭐였죠? 그렇게 되면 열심히 일할 새끼 아무도 없을 거 아니야. 안 그래? 뭐 씨발 니가 그래 니꺼 내꺼 없는데 뭘 일하냐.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고 사회주의가 되니까 정약용은 분배는 노동에 따라서 차등. 왜요? 이것을 한 이유는 이 당시에 정약용 볼 때 대다수 양반들 맨날 먹고 놀기만 하는데 땅은 다가 있고 뭐 그래가지고 이건 공평하지 않다 해서 노동에 따라 차등, 일 많이 하는 사람 많이 가져가래요. 되겠죠? 하지만 너무 좋죠? 사회주의 이론이 너무 좋지 않냐? 같이 일하고 같이 나눈다. 안 그러냐? 그러니까 실현 가능성이 없는 거죠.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도 자꾸 같이 나누자 이지랄하면 그거는 사기야. 인간 본성에 어슬린다고. 알겠냐? 망한다고 그 지랄하면. 사회주의 해보고 우리 느꼈잖아 이미. 자본주의도 문제가 졸라 많지만 사회주의가 100년 못 넘기고 다 망한 이유가 뭐때요? 사회주의가 잘 사는 나라 있으면 다 사회주의 하면 되잖아. 안 그러냐? 근데 사회주의가 잘 사는 새끼 아무도 없잖아. 그 왜냐면 인간의 본성이 그거 거야. 중국 사회주의 한답시고 위에 있는 새끼들은 뭐 부정지면 1조 원 막 부정지 이러대? 어? 보니까. 북한 공산당 새끼들도 다 가난하냐? 아니, 공산당원들은 잘 처먹고 잘 살잖아. 평등하기 뭘 평등해, 씨발. 당장에는 우와 좋을 것 같지만 말이 안 되는 이야기야, 그게. 여전론. 그 니꺼 내꺼 막 얼마나 이상적이냐. 하지만 인간의 본성이 그대로인다고 이거. 알겠냐? 그리고 정약용 지도 깨달았잖아. 아, 이거 씨발 실현 가능성 없다. 그래서 타협안으로, 알겠냐? 타협안으로 뭘 나누냐? 나눠야 된다. 알겠냐? 니꺼 내꺼 나눠야 돼. 어? 같이 나누었다고? 야, 너가 대학교 다닐 때 기숙사 또는 그 룸메랑 같이 생활 안 해봤냐? 두 명만 살아도 씨발 내 거 생활 안 된다고. 그래서 타협안 나온 게 무슨 논이고? 정전론, 정전론. 알겠어? 우물정자에서 몇 조각 나누냐? 9조각이 나오겠지. 이 9분의 1 공전제라 해서 8조각은 개인 거야. 요 가운데 여기 공전이야. 공전, 공동의 땅에서 요거는 우리가 같이 농사지자 세금 내자 이겁니다. 이게 바로 중국 겁니다. 중국 주나라에 가져가는 9분의 1 공전제. 9분의 8은 개인 거 나눠주고, 알았냐? 바로 정전. 정약용도 인정했잖아요. 정약 진보입니다. 하지만 여전론은 이상적이에요. 외우지 말고, 아, 이해하고 나면 이따 문제 다 풀린다고. 알았지?